40대 아저씨도 마크를 합니다. 왜냐하면 아드님께서 마크를 하시기 때문입니다. 어쩌다 보니 가족 전용 서버 컴퓨터도 맞췄습니다. 오늘도 성스러운 노가다를 하기 위해 가족 서버에 들어갑니다. 사실 이 채널에 특별한 건 없습니다. 지난 몇 년간을 되돌아봤더니 이제는 마크 없이는 살 수 없는 몸이 되어버려서 매일 하는 반복 노가다에 대한 기록을 남기는 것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에 무작정 영상 녹화를 시작했습니다. 이토록 녹화가 잘 되는 것을 보니 진작 엔비디아 주식을 사서 했나 봅니다. 저기 강 너머로 보이는 곳이 저희 가족의 보금자리입니다. 그리고 그 가운데 거대한 위용을 자랑하는 몬스터팜이 경험치를 향한 저희 가족의 소박한 욕망을 보여줍니다. 인벤도 많이 찬 것 같으니 마을로 가겠습니다. 보시다시피 저희 마을에 멋이라고는 일도 없습니다. 철저히 효율 중심으로 만들어졌기 때문이죠. 대충 인벤 정리하고 몹 좀 잡다 보니 저녁이 되었습니다. 그러나 상남자는 야간에도 땅을 팔 수 있습니다. 그러나 상남자는 크리퍼의 폭발 후에도 땅을 팔 수 있습니다. 그러나 상남자는 원딜 따윈 닭돌로 잡을 수 있습니다. 왕년의 서든어택 상사의 명예를 걸고 칼전에서 승리를 했습니다. 마크 세계에서만 밤인 줄 알았는데 실제로도 밤이 되고 말았습니다. 아드님 재워드리고 다시 와야겠네요. 다들 편히 쉬세요.